여기는 오늘 공휴일이에요. 콜럼버스 데이라고. 그래서 순이도 출근을 안 하고 저희는 아침 일찍
일찍?
열 시 반 베이글집 어제 발견한 데가 있어서 거기 가려고요.
<laughs> 왜요? 그냥 테이크아웃 할 거지?
어, 테이크아웃 해서.
응. 두루루루루루루루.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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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다 기숙사인데 기숙사 건물마다 하우스 명이랑 깃발이 달라요.
딱 진짜 해리포터 느낌이에요.
어, 여긴 녹색 깃발?
무슨 레버렛 하우스? 또 저 앞에는 또 다른 데야.
어, 그치. 저 멀리는 회색이랑 하늘색.
베이글, 베이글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겠다.
베이글 좋아요.
오래 기다려야 돼요.
빨리빨리 안 나오네요.
빨리 나와라. 공항이 싸워요.
왜 저렇게 날라, 날라다녀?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어, 저희 루미큐브 샀어요.
언박싱을 해볼까요?
네. 따다다단딴.
아, 또 엄청 크다.
우와, 진짜. <laughs>
어, 미국 아니랄까봐.
그리고 어른들도 함께 할 수 있겠다. 정말 잘 보인다. 그치?
어, 숫자가 정말 잘 보인다.
눈이
아무튼 오늘 밤에 해보자.
오늘 밤에 하자. 재밌겠다.
그래서 제가 태블릿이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효정이가 생일이라고 사줬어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띠링.
짜잔.
우와, 매끈해요 아주.
아유, 아주 매끈합니다.
네, 어, 나다.
고마워요.
엄청 예뻐요. 예쁘게 생겼어요. 어, 펜 좋다.
응? 왜 벌레가 있지?
지금 갑자기 창순이 목에서 벌레가 나타났어요.
목이 건드려 보니까 벌레가. 어, 팩 너무 편해요.
비비큐를 시켰습니다. 아, 진짜 얼마만에 이 비비큐냐. 우와, 좀 무겁다. 그리고 박스도 크다.
어, 한국 비비큐랑 좀 많이 다른데?
그러게.
여러분, 이게 삼십 불입니다.
이거는 hot spicy 황금 올리브. 이거는 그냥 황금 올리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예요, 찍어요? 찍지 마요.
어떻게 알았어요?
나 바본 줄 알... 그래요. <laughs> 이렇게 끝을 찍으면 엄마가 나와요.
저희의 목적지는 저기 H마트예요. 어, 이거 하나 할까? 이거 순두부랑 막김치.
힘들이 아니야.
조정 선수들인가 봐.
네.
쉑쉑에서 테이크아웃 되었습니다. 아, 배고파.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감자튀김.
진짜 쉑쉑은 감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치즈 소스는 따로 달라고 하는 게 좋아요. 이거 무조건 single Shack.
음, 근데 스모크 쉑은 좀 짜더라고요.
음. Single Shack. 어.
어, 엄청 작다.
이거는 핫치킨.
난 파파존스에 그런 거 생각했는데 너무 작은데?
이거 나도 진짜 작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게.
자기야, 생각보다 되게 크게 온다.
진짜 여기 snowy city가 맞나봐.
우와.
시월인데 한방눈이 와.
어. 오늘은 미국 투표 날이에요. 여긴 순이에요. 안녕. <laughs> 빠바밤밤. 어어. 빰빰빰.
보스턴 맛집이래요. 딱해.
어떠세요?
그냥 투썸 케이크 같아요.
아! 촉촉해요.
그냥 때려놓을래. 여기는 Alive and Kicking이라고 랍스터 맛집이에요. 저희 집 근처에 있어요. 랍스터 샌드위치랑 clam chowder입니다.
진짜 맛있어.
여러분, 눕방입니다. 음, 너무 먹방만 한다는 지적들이 있어서 그냥
찔린 거 아니야? 그냥 혼자서?
아닌데 아니에요. 많이 안 먹어요 저희. 음, 또 먹고 싶은 게 뭐 있지? 먹고 싶은 거 생각, 생각이 나.
나 근데 저녁 먹고 입이 심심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
나도 입이 뭔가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되겠지.
그치?
음.